한국의 트램은 이거였죠. 뭐 이런 풍경도 꽤 정겹네요. 와, 천팔백구십구 년에 도입된 트램은 하루에 약 삼십오만 명이 이용하는 아주 대표적인 서울의 교통수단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이 되어서 중단됐네요. 트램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고압가선이 필요한 가선식 트램과 고압가선이 필요 없는 무가선식 트램입니다. 위례 트램은 당연히 배터리만으로도 구동이 가능한 무가선식 트램입니다. 고압전선 걱정은 필요 없겠네요. 지난 칠월 서울시가 위례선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에스에이치공사가 사업비를 부담하기로 했는데요. 빠르면 이천이십삼 년에 완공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빨리 좀 합시다. 이 트램의 특징 한 가지는 저비용 고효율 교통수단이라는 점입니다. 경전철에 비해 세 배, 중전철에 비해 일곱 배가량 저렴한 건설비와 무인 운영체제로 이십사 시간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업자 입장에서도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게다가 이십사 시간 운영이 가능하다면 생활권 확장 효과는 덤이겠네요. 트램의 특징 두 번째는 배리어 프리 교통수단이라는 점입니다. 장벽이 없다는 뜻이겠죠. 이 트램은 교통약자를 배려하는 교통수단입니다. 차량 전체가 초저상 구조로 설계되기 때문에 노약자나 장애인, 임산부, 어린이까지도 쉽게 타고 내릴 수 있습니다. 트램의 특징 세 번째는 친환경 교통수단이라는 것입니다. 전기로 운행되는 트램은 대기오염 물질을 전혀 배출하지 않으며 자가용의 수요를 흡수하기 때문에 교통 혼잡과 온실가스 배출을 혁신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트램은 지속가능한 미래를 실현할 교통수단입니다. 친환경 도시 위례의 정체성을 잘 반영한 교통수단이네요. 강남을 대체할 강남 대체 신도시로 주목받았던 위례 신도시는 교통망 비활성화로 인해 진가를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위례 트램이 완공된다면 팔 호선 위례역과 위례 신도시를 구석구석 누비며 위례 신도시의 교통망 활성화에 이바지할 것입니다. 위례 신도시의 트램 사업을 응원합니다. 위례는 대한민국 최초의 트램 도시인 만큼 세계 유수의 트램을 벤치마킹합니다. 효율적이고도 아름다운 현대식 트램 감상해보시죠.
이렇게 우아할 위례트램, 유럽의 어떤 트램도 부럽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만납시다.